제가 디비전 이 업데이트 되기 전부터 항상 생각했던 건데 유아이가 변경되고 픽창이 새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픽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 일단 에피소드부터 픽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선택하지 마요. 팀원 네 명으로 꾸려왔고 네 명 전부 다 에피소드를 선택 안 하면 어느 에피소드로 시작될까? 과연 삼, 이, 일. 아, 에피소드 일로 됐어요. 일단 여기서 선택하지 말자. 무조건 에피소드 일로 되는 것 같죠? 아무래도. 아, 순서대로 되네. 위에 있는 순서대로 하나씩 따다다닥 픽돼요. 방 들어온 순이라 해야 되나? 이걸? 그 순으로 하나씩 픽되네요. 자, 에피소드 이는 직업이 여섯 개인데 이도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는 이번엔 골라주고 에피소드. 자, no touch, no touch. 아마 이번 것도 아마 제가 fireman 되고 서한님이 히트맨? 하고 이 순서대로 될 것 같긴 한데 fire, hit, ranger, hunter가 될 것 같긴 해요. 아까 클릭을 한번 하니까 일단 그걸 그 직업으로 되긴 했는데 클릭을 안 하면 어느 순으로 될지. 어, 뭐야? 오잉? 랜덤이네. 직업이랑 순서 누가 무슨 직업 할지 다 랜덤이에요. 대박이다. 우와, 신기하다. 결론은 에피소드에서 선택을 안 하면 일으로 선택되고 어, 이로 선택될 수도 있는 건가? 에피소드 일은 저희 순서대로 이렇게 방 들어온 순서대로 왼쪽 직업부터 하나씩 선택되고 이는 이런 거랑 상관없이 완전히 랜덤으로 무조건 랜덤으로 선택이 돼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면.